와, 진짜 가성비 중에 가성비입니다. 저희가 큐엠식스 엘피지를 소개시켜 드릴 때 천사백만 원이요 하면서 갖고 나오면은 몇만 킬로죠? 십일만에서 십삼만 사이에 이 형성되어 있는 매물들을 가지고 나오는데 오늘은 <laughs> 격이 달라요. 일단 큐엠식스 엘피지 차량입니다. 엘피지 효율이 좋아서 연비 걱정 없으실 거고요. 금액이 천사백만 원대니까 큐엠식스 엘피지는 십구 년도부터 나왔잖아요. 연식마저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근데 키로수가 이제 중요하죠. 키로수가 오만 구천 킬로입니다.
옵션이 좀 빠지지 않아요, 엘피지는?
엘피지에 옵션 빠진다? 저는 그런 거 갖고 나오지 않죠. 전동 트렁크 들어간 큐엠식스는 옵션이 거의 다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전동 트렁크에 후측방까지 다 있는데 천사백이에요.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상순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엘이 등급에 위치한 차량인데요. 이천십구 년 팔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형 차량으로 키로수가 오만 구천 킬로미터예요. 오만 구천 킬로미터 큐엠식스 이 가격에 정말 힘듭니다. 근데 또 저희 뭔차살카는 가성비 채널이잖아요. 늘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 정말 저렴한 게 눈에 보이는 순간 지금 얘 물기도 안 닦여져 있어요. 야, 이거 바로 올라가서 찍자 해가지고 바로 옥상까지 올라와 있는데 날씨 보이시나요? 정말로 아침부터 찍고 있는 겁니다. 이거 진짜 이 안개도 안 거친 이 아침부터 찍고 있는데 와, 가격이 너무 좋아요. 천사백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 교환 세 판 있습니다. 본넷 라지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프론트 휀다는 판금 이력이고요. 리어 패널 판금 이력 때문에 가격을 정말 꽉 잡고 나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큐엠식스에 옵션이 많은 게 뭐가 있을까요 하면은 저는 엘이디 퓨어비전 램프예요. 이게 없으면 누런등 나오거든요. 근데 엘이디 퓨어비전 램프가 들어갔다. 아, 얘 옵션 좀 넣었네, 좀 생각하실 줄 아는 분이 뽑았네, 이런 느낌이거든요. 엘이디 퓨어비전 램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하얀색 바디로 준비를 해가지고 인기가 정말 많은 색상이죠. 하얀색 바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깨끗한 상태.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여기 네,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있네요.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깔끔하고요. 외판 한번 보여드리면은 외판부 여기에 정말 작은 부, 붓질 처리 있고요. 뒤쪽은 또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한 모습. 뒤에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뒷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오, 휠이 대체적으로 다 깔끔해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큐엠식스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이거 있으면 옵션 끝난 겁니다. 전동 트렁크예요. 정말 잘 안 들어갑니다. 정말 잘 안 들어가고 등급이 높아야만 들어가는 이 전동 트렁크를 엘이 등급에도 추가로 넣으셨어요. 트렁크 공간은 요 정도만 사용 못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왜 못해? 이 아래쪽으로는 이제 엘피지 가스통이 들어가게 돼요. 이 아래쪽으로 가스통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요 정도가 사용을 못 하신다. 그래도 트렁크 공간은 정말 넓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어, 운전석 쪽 외판 좋습니다. 정말 콕 집으라고 하면은 이 정도? 네, 정말 작은 문콕으로 인한 붓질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큐엠식스에서 시트 컨디션이 정말 나쁠 일이 거의 없죠. 저번에 딱 한 번 봤다. 그 개 키운 차.
개, 개 키운 차.
이 열에 개가 계속 이렇게 긁어가지고 그거 말고는 큐엠식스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일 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와, 그냥 새 거예요.
새 거다.
진짜로 이제 몇 년 지난 거야? 육 년 지난 거지? 이제 칠 년 차지? 칠 년 차인데 이런, 이런 컨디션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새 차입니다. 새 차. 탑승해 보시죠. 자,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모습. 제 눈앞에는 오만 구천오 킬로미터 가량 탄 차량입니다. 알피엠 부조 떨림 없고요. 경고등 올라오는 모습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지금 핸들 열선이 틀어져 있어요. 정말 따뜻하게 잘 올라오는 것까지 확인이 되었네요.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은 이 뒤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부터 실내등, 네, 잘 나오고요. 아래쪽으로 선글라스 수납 공간, 그 아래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그리고 S링크가 만약에 원이 들어갔었다면 저는 가지고 오지 않았을 거예요. S링크가 이만큼 넓은 투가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 차를 오늘 꼭 선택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촬영하러 가지고 나왔고, 이렇게 공조도 이렇게 누르면은 알아서 잘 올라오고 내려가고 하니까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토 버튼 눌러도 이렇게 바로 작동하니까 이런 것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는 일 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 기어봉 뒤쪽으로 전자 파킹이 없는 것들도 많아, 엘이 등급에는. 근데 얘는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에 크루즈 컨트롤, speed limit 들어가 있고요. 이구 컵 holder, armrest 공간은 이렇게 후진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측방과 전방, 후방의 열네 개의 감지기까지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야, 알이 등급을 갈 필요가 없는데 이 정도면? 그치?
엘피지인데 전동 트렁크 있으면 난 솔직히 끝났다고 봐.
맞아. 연비 효율 때문에 엘피지 선택하시는 거고 이 차 크기 때문에 이 SUV 고르시는 거잖아. 이러면은 스포티지 같은 거 안 사지. 그거 이천삼백만 원대? 이러니까 이천삼백만 원이 싼 거잖아. 트렌디 등급, 트렌디 등급 막 이런 거.
깡통이죠, 깡통.
그러면은 이거 사는 게 낫죠. 정말 가성비로 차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엘피지 큐엠식스 정말 고민하셔야 되는데 얘 같은 녀석 준비하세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큐엠식스 엘피지 엘이 등급에 위치한 차량인데요. S링크 투 들어가 있고요. 열네 개의 감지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엘이디 퓨어비전 램프에 전동 트렁크에 후측방 경보까지 있으면은 이거보다 높은 등급 갈 이유가 있을까요? 천사백십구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가지고 갈 수 있는 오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탑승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상세 내역 준비했습니다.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